그 소개팅 많이들 하시잖아요. 많은 남성들의 바람을 담은 실험을 또 저희가 한번 해봤어요. 한번 보시죠.
둘 다 찍는 건 모르는 건가요?
아, 안녕하세요.
진짜 소개팅이죠.
지한데 어떻게 찾아오셨어요?
네.
아, 여기 앉으세요.
뭐야?
아, 아, 네네, 아, 네.
안쪽에 제 짐이 있어서 여기 앉으세요.
네.
의자 빼준 거예요, 여자분이?
반갑습니다.
아니요.
정말로?
아, 죄송해요. 제가 늦어가지고.
아니에요.
아,
여자가 원래 삼십 분 먼저 와서 기다리는 거 아닌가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
죄송합니다.
저 약간 매기는 것 같은데요.
아,
제가 따라드릴게요.
<laughs>
아니야.
그런 건 여자가 해야죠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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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웃기다.
아니야.
<laughs> 아이고.
남자분이 모르는 것 같은데요?
아유, 죄송해요.
실험 찍는 거.
영화 좋아하세요?
재밌었어요.
스포츠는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? 보는 것 중에? 뭐 축구를 보신다던가.
아니, 그러니까 뭔가 이게 갑자기, 예, 뭔가.
왜 이렇게 당황하셨어요?
네?
왜 이렇게 당황하셨어요?
아니요, 좀, 네.
이렇게 말 잘하는, 말 잘하는 여자가
전투적이셔가지고, 예.
전투적이셔가지고.
처음이신가요?
아니, 그렇진 않, 예. 근데 뭔가, 어.
<laughs>
<laughs> 당황했다.
한 다리 건너서요.
아, 예. 어, 아니요, 이거 왜 주세요? 아니요.
이거 왜 주세요?
드시라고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제가 이거, 제가 이거.
드세요. 이거 제 빵, 먹던 빵이 있는데요, 뭐.
아니, 장난친 거고, 예.
아, 굉장히 여성분이 적극적이니까 당황하시네요.
아니, 와, 왜 그러세요? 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?
보통 저런 분들 만나기 쉽지가 않죠.
아, 그래요?
네.
아니요, 아니요.
아닌가요?
네, 네. 네, 먹겠습니다, 열심히. 전투적으로.
<laughs> 네.
네, 빵 또 먹을까요? 음, 좋습니다.
괜찮으세요?
최고요.
최고입니까? <laughs>
선생님 같고 좋은데요?
여기 노원이라고 하셨죠?
선생님 갖고 좋대.
네.
이따 응, 차로 데려다 드릴까요?
월계. 아니요? 뭐야, 걸어갈 건데, 운동할 건데?
여기서 걸어가신다고요?
네.
노원까지 걸어간대.
남자는 다는 게 위험하니까 제가 차로 데려다 드릴게요.
아니요? 제가 데려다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저 차에 있어서.
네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에요.
너무 싫어하시는데?
아니에요.
음, 음, 음,
음.
<laughs> 어.
근데 보통 원래 남자들은
음, 많이 부담스러워하나요?
아무래도 뭔가 자기가 더 웃기고 싶어하고 그러잖아요.
음. 그러니까 본인이
음.
자기가 막 대화 주도하고 막, 막 계산도 내가
리드하고 싶은 거죠, 분위기를.
음.
하고 막, 음, 뭔가 그런 게 있지 않나요?
음.
남자들은 그래야 뭔가 이 성취감이 있고 막 그, 그럴 텐데.
그쵸, 아무래도. 아, 성취감.
응.
아, 그러면은 차 한잔 하러 움직이실까요?
해볼래? 그럴까요? 아, 네. 아. 저 혼자 다 먹어서 제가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제가,
자기가 계산한대.
아니, 아니, 아니.
제가 계산을 할게요. 아니요, 아니요.
어머, 뛰어간다, 뛰어가, 뛰어가.
<laughs> 뛰어가시면 여기 저쪽 계산,
그때 아니, 아니.
계산을 못하게 하죠?
제발요.
<laughs> 제발.
제가 제가 제가.
아니 아니.
제가 제가. 제 카드로 할게요. 아니 이걸로 이걸로 할게요.
아니 아니요 진짜로. 진짜.
이거 이걸로 해주세요.
진짜.
삼만 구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니 왜 그러세요? 아니.
안녕하세요.
내가 이럴
아, 이제 이제야.
그런 거 같더라고.
네, 지금까지 까칠남녀의 실험 카메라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
그냥 다른 세상 사람이 온 것 같았어요. 성별이 바뀐 것 같은.
어.
보통 이제 남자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여성분이 먼저 이렇게 계속 해주시니까 이렇게 받아도 되나? 뭔가 이러면 괜히 좀 욕먹지 않을까 나중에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못 찾으실 것 같아서 앞에 나와 있었어요.
<laughs> 못 찾을 만한 데는 아닌데요?
이쪽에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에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이제 저건 좀.
네, 그쪽은 제가 자리라서 여기 앉으세요.
보통 남자들 의자 빼주잖아요.
네, 그렇죠.
반갑습니다.
네, 반가워요.
당, 어? 어?
네,
저희 김치녀 만났다는 그분 아니에요?
백 명 넘게 만난 것 같아요. 네, 백 명 넘게, 네, 정말 백 명 넘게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연히 그냥 힘만 좀 쓰면 되려나 이러고 있었는데
소개팅 정말로 백 번 하신 거예요?
백일 번째네.
말도 안 돼.
<laughs> 진짜 많이 만났어요.
와.
진짜 거의 한 이백 번은 될 거예요.
이백 번이나.
좀 일찍 왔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. 아니요, 덜어드리려고요.
아, 저요?
네. 같이 드시라고.
처음이에요.
네? 어떤 게 처음이세요?
이런, 이런, 이런 배려를 받는 거예요.
어.
아유.
이백 번이나 했는데 이런 배려가 처음이라고요?
난 믿을 수 없어, 사실.
그냥 얘기하면 데이트 코스? 음, 그런 것도 다 제가 짜는 스타일이에요.
진짜요?
네.
신기한 거지, 신기한 거지.
편할 것 같아.
음, 남자분들이 보통 안 해줘요? 지금 말씀하시는 모든 내용들이 전부 다 쇼킹해요.
음. 쇼킹하세요?
네. 저는 지금 그 몇백 명 만난 사람 중에서 지금 가장 좋거든요.
아, 제가요?
네.
바로 대놓고 얘기하는구나.
<laughs> 고맙습니다.
어떡해, 사랑에 빠졌어.
네, 어떻게.
어떡해. 어, 어떡해요, 진짜 저 친구. 마음 뺏기고 어떡해.
더 상처받을 것 같아요.
상처받죠, 저거 진짜. 어떡해.
아니, 근데
제가 사겠습니다. 제가 사겠습니다. <laughs> 여기 계산.
어, 계산하는데 안 말리네요.
네, 여기.
사만 사천 원 결제.
네.
어떡해, 하지 마. 하지 마. 아, 마음 아파.
내가, 내가 아까 못 하라고. 내가 분명히 못 하라고 그랬잖아, 내가.
네.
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벤트가 아니다, 그럼 나 여기 나가면서 이 여자랑 사귀어야지 라는 생각까지 들었거든요.
<laughs> 예, 예. 정말로 그런 생각까지 들었어요.
아, 죄송하네요.
어, 네.
이백일 번째 소개팅이셨을 것
어머나,
너무 마음에 들었다고.
같은데 실험료라는 게 밝혀지면서 조금 아무튼 실험에 응해주시고 또 방송 허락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
어떡해요. 네. 네.
꿈 같은 소개팅이었지 않나 <laughs> 저분들에게는
그 핵심은
네.
되게.
뭐냐면요.
예.
맨 처음에 인사할 때, 마, 맨 처음 만날 때 의자 빼주죠.
음.
그다음에 반갑게 맞아주죠. 그리고 삼십 분 먼저 오는 건 여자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일 아닌가. 뭐 이런 얘기 하면서 분위기 풀고 중간중간 대화를 계속해서 이끌어주고 마지막 계산까지 하는 거.
네네네네. 네. 음.
이게 남자들이 그동안 해왔던 일이거든요.
네.
근데 그 역할을 여자가 하는 것 자체로 얼마나 사람들이 저렇게 이상하게 느낀다는 거는 그만큼 그런 여성들이 없었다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내가 만났던 남자들은 아무도 의자를 안 빼주던데.
음, 음.
아, 또 난 아니다.
아니, 한 번도 그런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.
저는,
아니 왜 황현희 씨는 맨날 그런 여자만 만나고 맨날 그런 남자만 만나요?
아니, 저는, 저는
아, 왜 그런 여자가 아니세요?
이분이 두
전혀 문제가
네.
분은 예.
없었는데 그게.
남성인권보장위원회 회장님이신 황현희 씨와 함께 남자들이여 일어나라 역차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줄 까톡으로 정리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먼저 할까요?
어, 좋아요.
예.
오, 이거 쉽지 않은데.
저는, 예, 한 줄로 오늘 이야기를 좀 요약을 해보자면, 차별이 차별을 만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
뭔가 차별을 위한 뭔가를 만드는 게 뭔가에 누군가에게 차별을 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여성분들이 스스로 강자라고 생각을 하시고, 예, 이 세상을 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차별이 차별을 만든다.
비슷한 거니까 제가 다음에 하죠. 그 여성 전용이 어, 여권 신장의 반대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 남성 전용 사우나도 없어져야 할 텐데. 음, 하여튼 저는 앞으로 그런 걸 좀 찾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좀 위험한 발언하겠습니다. 역차별 받는다고 징징거리면 루저야.
음. 자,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까칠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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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너무.